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스크래치의 비디오 감지 블럭을 이용해서 모션 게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어, 인트로에서 확인한 것처럼 축구공이 아래로 내려왔을 때 위로 쳐내며 헤딩을 하면 위로 올라가고요. 다시 아래로 떨어지다가 아래쪽 벽에 닿으면 게임이 종료되는 프로그램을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비디오 감지 블럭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감지 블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확장기능 추가하기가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비디오 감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비디오 감지는 웹캠이 있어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노트북을 사용하신다거나 컴퓨터를 쓰실 때는 웹캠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비디오 감지를 추가해 주시고요. 비디오 감지를 눌러주면 자동으로 웹캠이 실행돼서 화면이 이렇게 웹캠이 바라보는 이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진짜 작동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비디오 투명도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너무 밝아가지고 여기가 좀 이렇게 빛바랜 것처럼 보이잖아요. 오십이 아니라 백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백으로 하면 너무 밝아지고 영으로 하면 어떻게 되나 볼게요. 영으로 하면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더 확실하게 잘 보이죠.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에서 비디오 투명도 정하기는 이제 아셨으니까 배경을 먼저 좀 추가를 하겠습니다. 어, 축구를 하는 느낌의 배경으로 이렇게 클릭해서 추가해 주시고요. 그리고 스프라이트도 축구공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X, sprite 고양이는 X 눌러서 삭제해 주세요. 하신 다음에 스프라이트 고르기를 이렇게 선택하시고 스포츠를 누르시면 축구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축구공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그냥 위에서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놔두시고요. 코딩을 하기 전에 지금 배경을 추가했는데 배경이 보이지 않죠? 비디오를 오십 정도 주면 이렇게 같이 보이게 됩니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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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죠. 근데 뭐 나는 더 좀 어둡게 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바꾸셔도 이렇게 해서 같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더 잘 보이게 할 건지 배경이 더 잘 보이게 할 건지 결정을 그냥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음, 오십으로 설정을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축구공을 드리블 했을 때 움직일 수 있도록 코딩을 할 건데 이벤트에서 클릭했을 때를 갖다 놔 주시고요. 비디오에서 비디오는 킬 겁니다. 비디오를, 어, 프로그램이 종료되면 비디오를 끌 거거든요. 그래서 비디오를 켜놓을 거고요. 그러면 공 개수를 우선은 만들어야겠죠. 변수에서 내가 복제할 거를 몇 개를 뭐 복제할 거냐를 하기 위해서 공이라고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공을 변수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러면 공의 변수값을 설정을 해줘야 되니까 공 정하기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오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복제본만 쓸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 원본 공은 필요가 없어서 숨길 거고요. 복제가 되면 보이게 하겠죠. 공은 총 다섯 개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오로 정했기 때문에 제어에 보시면 반복하기가 있죠. 열 번 반복하기를 갖다가 조립을 해주시고 변수만큼 오만큼 반복을 하는 거죠. 뭐 숫자 오라고 입력을 해주셔도 되는데 알고 있으니까 뭐 이거를 바꾸시게 되면 얘도 바뀌는 거니까 이 공 개수를 오 번 반복하기 이렇게 해서 나 자신을 복제할 겁니다. 제어에서 나 자신을 몇 초 간격으로 제어에 일 초 간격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일 초는 너무 빨라요. 공이 하나 나오고 하나 나오고 하나 나오고 하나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연산에서 일부터 십 사이에 난수를 넣어주시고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있다가 떨어지면 좀 적당한 시간 차를 두고 떨어지게 될 거예요. 왜냐면 다섯 개가 다 떨어지면 이제 그때부터 다섯 개를 다 헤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복제가 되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제어에 복제가 되었을 때 계속해서 확인을 할 겁니다. 어떤 확인을 할 거냐면 Y좌표가 백칠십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위쪽으로. 위쪽으로 왜냐하면 그 헤딩을 하기 때문에 이만큼 올라갔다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얘가 해보니까 이 화면 밖으로 이렇게 나갔을 때 이렇게 나가면 이 공이 진짜 여기까지 다 나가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좀 없애고자 만약 뭐라면 아니면을 써주신 다음에 연산에서 크다를 놓아주시고요. 내가, 내가 X좌표, Y좌표, 내가 나의 Y좌표가 몇보다? 백칠십보다 커지면 얘가 백팔십이거든요. 이 위가. 여기는 마이너스 백팔십이고 그렇기 때문에 백칠십보다 이 정도까지 가면 얘를 숨기는 겁니다. 숨기고 그러면 다시 떨어질 거 아니에요. 숨기고 다시 떨어질 때는 보여야 되죠. 그러니까 백칠십 이상이 되지 않고 이렇게 떨어질 땐 다시 공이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얘가 떨어지고 올라가던 코딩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건데요. 지금은 아, 얘가 뭔가 드리블해서 쿵 이렇게 치면 얘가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이쪽까지 간 다음에는 숨겨졌다가 다시 떨어질 때 보이는 거구나. 화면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구나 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어서 코딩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